얄리의
BlockChain INFO. 안녕하세요, 얄리입니다. 이십일 년도 암호화폐 시장의 투자 트렌드는 무엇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디파이라 불리우는 탈중앙금융과 엔에프티라 불리우는 대체불가 토큰을 얘기할 수 있죠. 시장 규모로 보면 현재는 디파이가 더 크지만 NFT 시장도 지속적으로 커지고 있습니다. Non-Fungible Token, 즉 엔에프티의 경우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하기에 소유권과 판매 이력 등의 정보가 모두 블록체인에 저장되기에 최초 발행자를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어 위조, 변조 등이 불가능합니다. 특히 이를 통해 자산 소유권을 명확히 할 수 있어 예술품, 게임, 부동산 등의 다양한 산업에서 환영받고 있습니다. 엔에프티의 시초는 이 크립토키티를 얘기할 수 있는데요. 십칠 년도 말에는 한 디지털 고양이가 약 일억 원에 거래되기도 했었죠. 최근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의 아내이자 가수인 그라임스는 올해 초 원임프라는 제목의 NFT 디지털 그림 컬렉션 열 점을 온라인 경매에 붙였는데요. 경매가 시작된 지 이십 분 만에 육십오억 원에 낙찰되면서 큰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엔에프티는 가상자산의 희소성과 유일성이라는 가치를 부여할 수 있기 때문에 최근 디지털 예술품, 온라인 스포츠, 게임 아이템 거래 분야 등을 중심으로 그 영향력이 급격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에 맞춰 글로벌 대표 암호화폐 거래소인 바이낸스부터 에프티엑스, 업비트 등의 대형 거래소에서는 NFT marketplace를 오픈해오고 있는데요. 해당 NFT marketplace를 통해 NFT 상품들을 자유롭게 거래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럼 NFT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분야는 어떤 분야일까요? 개인적으로는 엔터테인먼트 분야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특히 방탄소년단을 필두로 블랙핑크가 케이팝 시장을 이끌며 전세계 엔터테인먼트 시장을 뒤흔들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 케이팝 엔에프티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엔에프티에 관심을 갖게 되면서 케이팝의 엔에프티화에 대한 기대감 또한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 들여다보려는 케이스타 라이브의 경우 케이팝의 엔에프티화의 선도에 있는 프로젝트이기도 합니다. KStar Live 플랫폼에서는 케이팝 팬들이 해당 플랫폼에 직접 한류 컨텐츠를 올리고 공유할 수 있습니다. 해당 플랫폼 구독자만 해도 약 구백삼십만 명을 보유하고 있으며 월간 활성 사용자만 해도 백만 명이 넘고 있어 매우 활발한 에스엔에스 플랫폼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세계 각지에 있는 한류 팬들이 해당 플랫폼에서 그들이 좋아하는 케이팝 스타의 다양한 컨텐츠를 공유하고 그에 대한 보상으로 암호화폐를 지급받고 그 암호화폐를 통해 다양한 관련 상품을 결제나 공연 예매 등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사월 NFT 트렌드에 맞춰 KStar Live 또한 NFT 시장에 진출하였는데요. 그중 대표적으로 에스비에스 미디어넷과 방송 컨텐츠의 엔에프티화와 관련하여 협약 체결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에스비에스 미디어넷의 경우 더쇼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곳이죠. 더쇼는 국내 하나뿐인 글로벌 케이팝 뮤직 버라이어티 쇼로 한국, 일본뿐만 아니라 엠티비 아시아를 통해 전세계 칠십육 개국에 해당 방송을 송출하고 있습니다. 이번 K스타 라이브와 에스비에스 미디어넷의 파트너십 체결을 통해 더쇼의 사진이나 영상을 엔에프티로 만들어 전세계 팬들에게 소개가 가능해지는 것이죠. 참고로 해당 음악 프로그램은 매주 방영되고 있으며 다양한 케이팝 아이돌이 출연하니 케이스타 라이브의 NFT 컨텐츠에서 거의 모든 케이팝 아이돌들의 엔에프티도 금방 만나게 될 거라 기대해봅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 삼 분기쯤에 케이스타 라이브는 블록체인 전문 개발사 해시라이크와 함께 솔라나 기반 플랫폼인 메타플렉스에서 자체 NFT marketplace를 론칭할 예정인데요. 메타플렉스를 출시한 솔라나는 초당 오만 건 이상의 데이터 처리가 가능하며 속도가 빠른 만큼 거래 수수료도 낮기에 대용량 데이터 처리가 필요한 KStar Live 플랫폼에 더 큰 힘을 실어줄 것으로 기대되네요. 마지막으로 케이스타 라이브에서는 KStar Live 코인, 즉 케이에스씨 코인이 발행되어 유통되고 있습니다. 해당 코인은 현재 코인원 거래소에서 거래 가능하며 한 개당 약 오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얄리와 함께 알아본 KStar Live 프로젝트, 향후 바이낸스, 라리블 등 더 많은 글로벌 NFT marketplace들과 협업 추진 예정이라고 하니 관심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블록체인 인포의 얄리였습니다.
얄리의.
BlockChain INFO.